안녕하세요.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 어제 주일 오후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주일 오후 말씀, 이상우 목사님께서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에서 십팔 절 말씀으로 멍에를 함께 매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를 말라고 하십니다. 믿는 믿음의 형제들과는 멍에를 같이 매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고 나아가며 마음을 넓힐 대상이기는 하지만 함께 멍에를 매지는 말라고 하십니다. 십사 절에 함께 매는 것은 함께 나누다, 협력하다, 합력하다라는 뜻으로 공감대가 없이 함께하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자녀는 빛 속에, 빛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이죠. 그러나 세상에 살아가는 자들은 쫓는 것이 다릅니다. 이들은, 이들은 어둠을 따르기에 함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목적은 온전히 하나님께 시선이 고정되어 있지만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 시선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세상 것에 시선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과 함께 멍에를 맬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멍에를 함께 매라 나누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첫째, 빛과 어둠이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기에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그런 자들과 함께 매면 우리가 영향을 받게 되죠. 그래서 양다리 걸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칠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를 하지 말라고 되어 있죠. 그들에게 나와라. 그리고 따로 있으라. 그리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자, 이것을 지켜서 우리들은 그들과 함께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어제 이 말씀을 들으면서 또 정말 어떤 이들은 믿음이 있었는데 믿지 않는 가정에 가서 믿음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제가 아는 사람은 그렇게 시집을 가서 그 가정을 또 복음화시킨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이들은 믿지 않았지만 믿는 사람과 결혼을 하여서 또 믿음의 자녀가 되는 경우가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우리 믿음을 온전히 지킬 수 있게 믿는 사람들과 형제 자매들과 먼저 멍에를 메고 지냈으면 합니다. 어제 어, 오후 예배를 드리고 나서 우리 남성연합회 총회가 있었죠. 그리고 또 토요일 날에는 안수집사의 총회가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또 저는 또 남성연합회에서는 또 감사를 맡게 되었고, 안수집사에서는 또 순서에 따라서 제가 부회장을 맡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우리 남선교 연합회 그리고 또 그 중심에는 안수집사회가 되어서 우리 연제로 교회가 진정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기 위하여 굳세게 나가는 그 일에 저희들이 남선교 연합회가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 부족하지만 연제로 교회 이 안요셉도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겠습니다. 안요셉 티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